이제 갱년기라는 거는 이제 난소 기능이 이제 점점점 떨어지면서 생길 수 있는 모든 증상들 말을 하고요.
음, 음.
이 말이 더 쉬운 것 같아요. 폐경 이행기? 폐경으로 가고 있는 그런 단계.
어떤 과정, 음, 흔히 얘기하는 뭐 갱년기 증상들 이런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어요?
예. 일단 갱년기라고 딱 하면 사람들이 제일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이렇게 부채질하고 아이고 더워 막 이런 게 느껴 생각이 나실 텐데, 그걸 이제 안면 홍조, 발한 증상 뭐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.
어, 음, 음,
이게 혈관 조절이 잘 안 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인데요.
음.
갱년기 시기에 열 명 중에 거의 여덟, 아홉 명이 이런 증상을 나타낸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잠을 좀 잘 못 잡니다.
아, 심리적으로도 많이 변하잖아요.
많이 변하죠.
음,
되게 많이 다 불안해하세요. 이때쯤 오신 분들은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한번 다 검사 다 하고 오세요. Up and down 엄청 심해서 어, 갑자기 눈물을 흘렸다가 갑자기 화를 내기도 하고 좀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서 정말 남편분이 데리고 오신 분이 있어요.
음, 음, 음. 그리고 또 이제 내가 이제 여성으로서의 그런 게 이제 끝났다라는 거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도 좀 우울증이 많이 빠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렇죠, 그렇죠.
예.
음, 난소 기능 검사를 나라에서 해주니까 사람들이 이제 난소 기능에 되게 민감해지고 있어요.
음, 맞아요.
음, 그래서 자기 나이보다 난소 기능이 좀 떨어져도 되게 우울해 하시거든요.
음, 맞아요.
근데 이제 갱년기 여성분들은 어떻겠어요?
어. 그리고 이제 산부인과 쪽으로도 좀 증상이 또 나타나기도 하잖아요.
어, 맞아요.
어.
비뇨 생식기 쪽으로 갱년기 때는 여성 호르몬 분비가 줄어서 입술 마르는 것처럼 질건조증 생기고요.
음, 음, 음,
질건조 생기니까 이제 소변도 자주 보고 관계할 때 많이 아파하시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들 중에서 하나입니다.
음, 음.